아, 네가 이긴다 했어 그때?
나는 내가 이길 것 같거든. 형 지금 나 쫓아도 못 올걸?
올림픽도 못 가잖아.
아, 올림픽도 못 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꽉 잡아 윤기. 자, 여러분들의 의견을 모아 이거 선택할까 저거 선택할까 하나만 골라야 되는 밸런스.
아, 와.
<laughs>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야 되는 성시백과 함께하는 밸런스 게임. 준비됐어요? <laughs> 질문은 시청자분들이 궁금한 것들을 모아서 팬들과 함께한다는 생각으로 해주면 좋을 것 같아. 동생을 둬야 된다면 이정수, 곽윤기. 하나, 둘, 셋.
이정수. 자동반사로.
자도 <laughs> 이정수?
정수 잘하잖아. 잘. <laughs> 아니지, 곽윤기지. 그래도 우리 6년 같이 방을 썼으니까.
아, 이유가 그게 다야?
그것도 짜낸 거야. <laughs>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게. 공부랑 스케이트. 하나, 둘, 셋.
스케이트.
에이, 형. 아까 카메라 없을 땐 그거 아니었잖아.
왜?
공부라며.
아까 뭐라 그랬지?
스케이트 10년 타기, 공부 10년 하기. 하나, 둘, 셋.
공부.
공부. 다른 종목 선수가 된다면 피겨, 인라인. 하나, 둘, 셋.
피겨.
형, 피겨하면 더 좀 섹시한 거야. 등도 파져 있는 거 있고 섹시백 약간 좀 제대로 할 수 있으니까.
그냥 인라인이 싫어.
싫은 걸로, 오케이. 그러면 0.01초 차이로 국대 선발 탈락. 올림픽 결승전 1등이었는데 마지막 바퀴에 추월당해서 4등. 더 싫은 거. 하나, 둘, 셋.
첫 번째 거.
첫 번째 거. 왜?
그 올림픽도 못 가잖아.
아, 올림픽도 못 가. 아, 그렇네. 그렇네.
질문 너가 만든 거야?
아니, 팬분들이 만든 거야. 의심하는, 아니지? 의심하는 거.
아, 아니야.
아니지.
내 팬은 이제 없어.
5만 구독. 형, 이래봐도 5만 구독자 함께하는 방송이야?
야, 근데 조회수는 5만이 안 되는데 어떻게 된 거지?
클릭하지 않고 겉으로만 봐서 그래.
썸네일만 보고, 안 봐.
형, 즐겨.
알았어.
아직까지 한국 선수 중에 500m 나보다 잘하는 사람 있다, 없다? 하나, 둘, 셋.
있다.
있다? 누구?
이거 곽윤기.
<laughs> 이게 오케이, 됐어. 하나, 둘, 셋.
있다.
있다? 누구?
와.
없다! <laughs> 없다! 없는 거지, 이게요. 그럴 땐 형 딱 나 말해주면 되잖아. 자, 하나, 둘, 셋.
이거 곽윤기.
<laughs> 이게 오케이, 됐어. <laughs> 지금의 곽윤기랑 밴쿠버 때의 성시백 500m 대결을 한다면 누가 이길까?
내가 이기지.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내가 이기지.
아, 형이 이긴다.
어. 아, 네가 이긴다 했어, 그때?
나는 내가 이길 것 같거든. 형 지금 나 쫓아도 못 올걸? 형이 이긴다?
어.
어떻게? 형 따라만 타면 되잖아. 그럼 넘어지잖아. <laughs>
아. <laughs> 나만 할 수 있어요. <laughs> 네가 하면 안 되지.
야, 미안. 아, 그러면 둘 중 하나 해야 돼. 밴쿠버 곽윤기 머리, 밴쿠버 시상식 춤. 둘 중에 하나 해야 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너무 싫어.
아니면 그 메달 자격 박탈. 하나, 둘, 셋.
머리.
머리. 형 머리 입혀준다 여기 지금. 내가 그 최근에 그거 해봤거든?
넌 둘 다 있네.
머리는 진짜 왜 그랬나 싶더라.
응.
그러면 밴쿠버 때 인기가 그립다? Yes or no? 하나, 둘, 셋.
응.
아, 그래요? 어떤 점이?
아니, 그립지. 그리운데?
그러니까 그때 당시 팬분들이 응원해주시는 그 열기가 그리운 거지. 둘 중에 하나를 형 곁에 둬야 돼. 5살 곽윤기, 곽윤기 5명. 하나, 둘, 셋.
곽윤기 5명.
괜찮겠어?
아니, 이렇게 돈 벌어라고.
돈 벌어.
<laughs> 5명 돌려가지고.
이 5명이 유튜브. 더 인기 많은 사람을 선택하면 돼. 2010년도 성시백, 2018년도 곽윤기. 하나, 둘, 셋. 오! 오!
조금만 시간을 줘.
아, 비볐다는 얘기네. 왜냐면 2010년도 성시백 어마어마했거든. 아, 성시백 하면 그 당시 싸이월드 하던 시절인데 시백형 싸이월드 그냥 막 서버 폭주하고 막 그럴 때였어.
그치. 나지.
그리고 이제 미니홈피 막 순위가 있었어. 거기 막 상위권에 막 들어가고.
나라고. 그때 인스타만 있었어도.
<laughs> 곽윤기 동생으로 살기, 이정수 동생으로 살기. 하나, 둘, 셋.
너무 별로다.
너무 별로야. 아니야, 둘 중 하나 선택해야 돼.
너무 싫은데?
너무.
어떡하지? 곽윤기. 곽윤기.
왜? 돈 벌어오니까? <laughs> 돈 벌어오니까. 오케이. 돈 버는 형, 오케이. 이거 조금 솔직하게 얘기해줬으면 좋겠어. 솔직히 얼굴만 보면 누가 더 낫다. 곽윤기, 성시백. <laughs> 하나, 둘, 셋.
얼굴만?
얼굴만. 딱 이것만. 레고처럼 이렇게 똑.
네가 낫지.
아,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아니, 그건 인정할 건 인정하지. 근데 <laughs> 같이 이렇게 아니, 딱 빼주고 싶어.
달아놓으면
<laughs> 딴 데 껴주고.
딴 데 껴주고 싶어.
꽉 잡아 윤기.
밴쿠버 곽윤기 춤출 때 모르는 사람인 척 하고 싶었다? 아니면 진짜 모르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생각했다.
하나, 둘, 셋.
그게 무슨 말이야? 잠깐만.
모른 척하고 싶었다.
이미 모르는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었다. 두 번째. <laughs>
그럼 왜 형 그렇게 창피했어?
너가 막 미리 얘기했잖아. 나 춤출 거라고. 그래서 아, 난 얘를 모르는 애다. <laughs> 그 시상식 사진 보잖아? 그럼 나 딴 데 보고 있어.
아, 딴 데 보고 있어? 아.
그럼 나 딴 데 보고 있어. 그럼 나 딴 데 보고 있어.
꽉 잡아 윤기.